안녕하세요. 저는 태국 목장 조정숙 목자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이박 삼일 문경에서 열린 목자 컨퍼런스를 다녀오고 그곳에서 받은 은혜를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전국에서 삼백 명이 넘는 목자와 목녀들이 참석을 하셨고 제일 먼 곳에서 오신 분은 일본에서 오신 목자 목녀였습니다. 경상도, 강원도, 전라도, 충청도, 서울, 경기, 일본까지 각지에서 모였고 처음 만나는 분들이었지만 놀라운 것은 조금도 위화감이나 어색함이 없이 어제부터 만난 분들처럼 얘기하고 웃고 지냈다는 겁니다. 일정표에는 특강과 간증, 선택 강의, 조별 나눔 등 여러 일정들이 있었는데 모든 순서가 은혜가 있었지만 그 중에 특히 제게 은혜가 되었던 시간은 조별 나눔이었습니다. 그날의 마지막 순서로 각자의 숙소로 가서 하루의 나눔을 하고 기도회를 하고 쉬는 겁니다. 숙소에 처음 들어가니 저에게 편지가 와 있었습니다. 특강과 간증으로 받은 은혜로 마음이 뭉클했는데 각자에게 다 다른 편지 내용을 읽고 모두 감동을 받았습니다. 오늘 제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분은 우리 조의 조장으로 섬겨주신 순천에 사시는 목녀님입니다. 전라도 특유의 억양과 저보다 더 큰 덩치에 목소리는 얼마나 큰지 조장을 덩치로 뽑았나 생각을 잠시 했습니다. 그러나 반전은 너무 여성스러웠다는 겁니다. 조원들을 섬기겠다고 간식이며 화장품 또 좋은 커피 원두를 구해서 내리는 도구까지 챙겨서 오셔서 아침 저녁으로 커피에 간식에 이틀 동안 불편함 없이 지내다가 가야 한다며 섬기시는 모습이 엄마 같고 언니같이 친근하고 자연스러워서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더 반전은 그렇게 덩치가 있으신 분이 갑상선암에 자궁암에 유방암까지 항암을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성경책만 가지고 교회만 가던 남편을 꼬셔서 목자로 세우고 자신은 권사가 되고 싶어 목장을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그 교회는 목장을 하지 않으면 장로도 권사도 임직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자녀들이 엄마는 왜 오래 교회를 다니는데 권사도 못해? 그렇게 하는 딸들의 얘기에 그래 나도 권사할 거야 하면서 남편을 꼬셔서 목장을 시작했답니다. 그렇게 시작한 목장이 십 년이 되었고 그동안 세 차례 암 판정을 받고 항암을 하면서 목장을 쉬겠다는 생각은 한 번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목원들이 자원하여서 각자의 가정에서 돌아가면서 목장을 열고 자신들의 짐을 들어주어 목원들에게 너무 감사했다고 간증을 하였습니다.
지금은 분가는 하지 않고 죽을 때까지 함께 가자고 하는 징그러운 목원들이 되었지만 너무 감사한 목원들이라 웃으시며 말씀하셨지만 그 속에 얼마나 많은 힘듦이 있었을까 감히 짐작이 되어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어, 저도 목장을 하면서 브이아이피가 세례를 받은 건 딱 한 번, 분가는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로 십 년을 보냈습니다. 처음에 그 열정이 조금 색이 바랬고 목원들도 음, 모이는 것이 시들해 보일 때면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나 고민되는 때가 음, 많았습니다. 그런 시점에 음, 목자 컨퍼런스를 통해서 같은 고민과 아픔을 같이 하는 분들을 만나서 너무 좋은 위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더 많은 시, 좋은 시간들이 있었지만 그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목자 목녀가 되셔서 직접 경험해 보시기를 권유합니다. 어, 이번 컨퍼런스 주제가 하나님의 아픔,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아들을 잃는 그 하나님의 아픔, 그 아픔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는 말씀이 저에게 힘을 주었습니다. 음, 저의 삶에도 아픔과 힘듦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 다른 사람의 아픔을 위로하고 치유하는 일에 제가 쓰임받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은 그런 저를 통해서 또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줄 믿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리며 목장과 영혼들을 섬기는 일에 더 열심히 하면서 살고자 합니다. 그리고 둘째 날 문경까지 오셔서 점심을 사주고 가신 목사님 사모님께도 감사드리고 우리 교회에 함께 동역하시는 목자 목녀님들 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또 우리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감사합니다.